예, 안녕하세요. JN테크리뷰의 게사장입니다. 오늘은 엠에스아이의 크로스헤어 십칠 모델을 가져왔는데요. 뭐 올해 나온 신형 모델이에요. 그래서 이게 알티엑스 사공칠공 달려있는 게이밍 노트북이거든요. 그래서 요거에 대한 리뷰도 지금 준비 중이긴 한데 뭐 언제나 그렇듯이 오늘도 간단히 분해만 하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사실 분해라고 하면은 왜 히트 파이프까지 드러내지 않냐 뭐 이거까지 뭐 따지시는 분들이 가끔 계시는데, 솔직히 자 노트북 <laughs> 리뷰를 몇 개 하는데 그거 일일이 다 막 써멀 페이스트 제거하고 도저히 할 수가 없어요. 그것도 있고, 그리고 추가로 요거 써멀 페이스트를 건드려 버리게 되면 순정 상태에서 테스트 결과가 어떤지 저희가 측정을 못 해보잖아요. 그래서 가능하면 순정 상태에서 이제 테스트를 진행하고자 하는 그런 의도도 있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참 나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엄청 많아요. 열세 개 있습니다. 피에이치 원 규격의 십자 드라이버로 조작이 가능하고요. 나사 푸는 거는 잠깐 스킵하도록 할게요. 뭐 나사 푸는 거 다들 할 줄 아시죠? 아, 그리고 아까 말씀 안 드렸는데 요거는 제가 리뷰용으로 엠에스아이한테 대여받은 거라서 여기 스티커가 이미 뜯겨져 있긴 했거든요. 근데 신품으로 구매하시게 되면 여기에 이제 봉인 스티커가 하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 있는 나사를 풀게 되면 요 실이 뜯어지게 되니까 그러면은 무상 에이에스가 날아갈 수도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그건 주의해가지고 만약에 셀프 분해하실 분들은 참고하셔가지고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어차피 요게 제 거 아니니까 그냥 막 뜯어보는 거죠. 리뷰하다 보면 요게 참 좋긴 해요. <laughs> 남의 노트북 가지고 그냥 해보고 싶은 거 다 해보기. 저도 이거 처음 뜯어보는 건데 힌지부터 시작을 할지 구석에서부터 시작할지 뭐 일단 잘 모르겠는데 구석에서부터 한번 해보죠. 뭐 잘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기 약간만 틈 벌리면은 예, 헤라 정도는 쉽게 넣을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틈 벌려주시면 되고, 요 통풍구 있는 부분 플라스틱이 조금 약할 수 있으니까 뭐 여기는 살짝 주의해 가지고 예, 요렇게 조심조심 뜯어주면 되겠습니다. 잘못하면 여기는 걸쇠 좀 부러질 수 있긴 하거든요. 뭐 한두 개 이빨 나간다고 해서 문제가 되는 건 아닌데 그래도 뭐 본인 노트북이면 조금 가슴 아플 수 있으니까 주의하는 게 좋겠죠. 자, 그리고 반대쪽도 여기도 마찬가지로 조심조심해서 이빨 안 나가게 네, 요렇게까지 하면 이제 거의 다 된 거죠. 자, 요렇게 해서 살살 이렇게 조금씩 뒤틀어주면은 금방 풀립니다. 뭐 하판은 플라스틱이고요. 뭐 그냥 평범한 게이밍 노트북용 하판이죠. 뭐 밑에 통풍 그릴이 되게 많다, 뭐 이 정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내부 구조입니다. 뭐 언제나 그렇듯이 엠에스아이는 히트 파이프를 정말 많이 때려박기로 유명하기는 하죠. 그리고 이 쿨링 팬이 날개가 그렇게 촘촘하진 않긴 한데 두께가 지금 위에서 보면 안 보일 건데 두께가 엄청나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이건 나중에 저희가 리뷰할 때 뭐 따로 샷을 좀 찍던가 뭐 이렇게 해서 보여드리기로 하고, 어느 정도 쿨링이 제가 이거 미리 테스트 해봤는데 그렇게 나쁘지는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그 외의 구조물들을 보시면 여기에 램이 있고 램 shield가 있거든요. 그 메탈로 되어 있는 램 shield. 근데 이거를 램 shield 떼기 편하라고 요거 고무 손잡이 같은 걸 달아놔준 것 같기는 해요. 에스에스디 슬롯은 이렇게 두 개 있고 하나 요쪽, 하나 요쪽, 둘 다 이이팔공 규격이고 뭐 아마도 피씨아이 사 점 영이기는 할 거예요. 그래서 일 번 에스에스디 여기 있고요. 이게 더블유디 피씨 에스엔 육육공 모델이네요. 뭐 피씨아이 사 점 영 모델이죠. 그리고 이 번 에스에스디 요 밑에도 thermal pad가 붙어 있어가지고 에스에스디 열이 그래도 아래쪽으로 좀 빠져나갈 수 있게 배려가 돼 있는 부분은 있습니다. 그리고 무선 랜카드 요거 교체 가능하긴 한데 인텔 에이엑스 이일일 모델이니까 뭐 굳이 교체할 필요는 없긴 하겠죠. 자, 그러면 요 램 shield 한번 벗겨볼게요. 아무래도 여기 그 메탈 구조물이 있는 거다 보니까 배터리 케이블을 잠깐 좀 제거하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터리 케이블이 안 빠지네 잘. 어, 예, 배터리 케이블이 조금 빡빡하니까 좀 주의해서 빼주시면 될 것 같고요. 고무 손잡이가 있긴 한데 이렇게 위로 싹 들어올리긴 좀 어렵기는 해요. 이렇게 살짝 틈은 벌려주셔야 되는 것 같은데, 아, 램 shield 제거가 상당히 빡빡한데요, 생각보다. 됐다. 예, 요렇게 해서 뒤집어 놓으면 되겠죠. 자, 램은 이렇게 dual 슬롯으로 있고, 뭐 당연히 디디알 파이브죠. 요즘이면 디디알 파이브 맞나? 맞을 거예요. 예, 그래서 십육 기가바이트, 십육 기가바이트 이렇게 삼십이 기가바이트가 들어있습니다. 뭐 램 끼는 거야 뭐 다들 아실 테니까 뭐 이렇게 대각선으로 넣어가지고 그냥 꾹 눌러주시면 되고, 자, 이 정도면 확장성은 되게 좋은 편이긴 하죠. 무선 램카드 교체되지, dual 램 슬롯, dual 에스에스디 슬롯, 뭐 이 정도 grade 되는 gaming 노트북이면 당연히 이 정도는 해야 되긴 하지만 그래도 가끔 이런 거 안 챙겨주는 모델도 있긴 하니까. 그래서 그러면 램 shield는 조심조심해서 주변에 칩들 안 건드리게, 요 램 shield로 주변 칩 건드려가지고 파지직 해버리는 경우가 많으니까 요 램 shield 조작하실 때는 꼭 배터리 케이블 제거하는 거를 권장을 드립니다. 잘 끼워진 거 확인되셨으면은 뭐 더 볼 거 없겠죠. 그냥 예, 요거 다시 꽂을게요. 이것도 끼우실 때 배터리 케이블 핀이 휘지 않게 주의해서 이렇게 톡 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배터리는 구십 와트씨이기는 한데 여기 아무래도 고사양 모델인데다가 인텔 십사 세대 에이치엑스 씨피유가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무리 용량이 커도 배터리는 금방 닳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배터리 수명에 큰 기대는 하지 마시고, 그거 외에는 내부 구조는 크게 특별하다 할 건 없긴 하죠. 그래서 어느 정도 일반적인 두께감 있는 그냥 중형 gaming 노트북 뭐 그런 모델이고요. 뭐 그래도 십칠 인치 모델이니까 뭐 외장 모니터 없이 사용할 만하다, 뭐 이게 큰 장점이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그러면 요거에 대한 리뷰도 저희가 준비해가지고 아마 유월 초 중순 그쯤 한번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혹시라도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뭐 혹시라도 제가 사용했던 분해 도구나 여기에 호환되는 램, 에스에스디 모델 따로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설명란에 호환되는 제품들 다 링크 남겨놨으니까 뭐 그걸로 구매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노트북 덮는 거는 뭐 저 혼자 하기로 하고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그러면 리뷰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